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PD입니다. 요즘 코로나라서 마스크 매일 하고 다니시죠? 저는 촬영하느라고 잠깐 뺐는데요. 그동안 KF 마스크 사느라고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비용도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마스크계의 애플이라고 불리우는 제품을 unboxing하고 제가 이제 조립하는 방법, 착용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 일회용 마스크를 사용하시더라도 버릴 때는 끈을 잘라서 동물에게 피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일회용 마스크보다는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는 성능 좋은 마스크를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길어지더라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에어리넘의 핑크색 마스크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와 함께 unboxing 해보실까요? 하드케이스에 들어있어서 일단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카탈로그와 함께 좀 고급스러운 포장이 만족스러웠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스웨덴의 마스크 전문 브랜드 에어리넘입니다. 색깔은 블랙, 그레이, 핑크 세 가지인데 저는 핑크 덕후라서 핑크색을 선택했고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키즈용도 있어서 전 어린이용도 한번 사볼까 하고요. 양쪽 모서리는 밀림을 예방하는 실리콘으로 덧대어 있고 필터를 장착하기 전에 한번 착용해 보았는데요. 원단이 굉장히 얇고 부드럽더라고요. 스웨덴의 특허 섬유 기술인 폴리진 가공으로 불쾌한 냄새는 줄이고 상쾌함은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전용 파우치가 부드럽고 유연한 재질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필터는 별도로 포장이 되어 있었는데요. 통기성을 유지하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 연구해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필터 수명은 한 개당 100시간 정도, 그러니까 약 2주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재 한국 공식 몰에서 세트로 할인 중이라 관심 있으시면 제가 본문에 링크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코 부분에는 모양에 딱 맞는 폼이 있어서 작은 얼굴도 빈틈없이 완벽한 차단이 되도록 도와주고요. 그 다음 밸브를 끼워주면 간단하게 조립이 끝나는데요. 이 밸브는 일종의 환기 시스템이에요. 숨을 쉴 때 마스크 안으로 습기가 차는 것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접 착용해보니까 턱 부분은 재봉 기법 때문일지 너무 편안했고요.
밀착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 에어 필터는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끈도 부드럽고 유연한 재질이라 너무 편했어요. 무엇보다 요즘 이슈가 되는 환경 문제, 일회용 마스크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너무 기쁘더라고요. 함께 들어있는 스트랩은 탄성이 좋은 고무 재질이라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고요. 얼굴에서 눈만 빼고 전체를 다 가려주는 디자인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핑크색 마스크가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신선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자라면 핑크 싫어하는 분들 없을걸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함께 들어있던 전용 스트랩을 이용해서 목에 걸거나 혹은 전용 파우치에다가 잘 보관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마스크계의 애플이라고 불리우는 에어리넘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고 그리고 여심 취향 저격하는 핑크 컬러, 성능 또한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요즘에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지구를 생각하는 기쁜 마음으로 우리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파우치에 이제 접어서 휴대와 보관이 용이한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흰색, 검정색이 아니라 연핑크색으로 되어 있고 속 안에 필터를 끼워서 여러 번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의 정보 안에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PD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